하늘을 지배한 전설, 나카지마 Ki-43 하야부사, 일본 제국 육군 항공대의 자존심이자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하늘 위에 매로 불린 전투기. 엄청난 기동성과 놀라운 항속거리로 태평양 전역을 종횡무진했던 하야부사, 미군 조종사들조차 두려워했던 존재, 하야부사, 그 이름은 매처럼 빠르고 칼날처럼 날카로웠다. 지금 이 전설의 전투기를 다시 만나다. 비행기 나카지마 Ki-43 하야부사, 전장을 지배한 하늘의 전설을 파헤쳐보자. 하늘을 지배한 전설, 나카지마 Ki-43 하야부사, 일본 제국 육군 항공대의 대표 전투기. 빠르다, 민첩하다, 그리고 치명적이다. 천구백사십일 년 등장한 이단발 엔진 전투기는 동남아시아, 중국, 태평양 전선 곳곳에서 적을 압도하며 무서운 존재감을 드러냈다. 적보다 먼저 보고, 먼저 피하고, 먼저 공격한다. 하야부사의 별명은 오스카, 연합군 파일럿 사이에서도 두려움의 상징이었다. 갑판이 아닌 열악한 지상기지에서도 놀라운 작전 능력을 보이며 전장의 흐름을 바꾼 기체. 그러나 시대는 빠르게 변했다. 강력한 미군의 신형 전투기들과 맞서면서 점점 한계를 드러낸 하야부사. 하지만 조종사들의 혼이 담긴 이 전투기는 끝까지 일본 하늘을 지켰다. 격렬한 공중전, 치열했던 역사 속 하늘 위의 명장면들. 지금 다시 전설의 전투기 Ki-43 하야부사의 이야기를 함께 체험해보자. 하야부사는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었다. 그것은 조종사들의 믿음이었고 마지막까지 하늘을 포기하지 않았던 일본 제국의 희망이었다. 철갑을 두른 강철새가 아님에도 날개 하나로 모든 것을 건 조종사들의 비장한 선택. 칠 점 칠 밀리미터와 십이 점 칠 밀리미터 기관총. 당시로선 강력한 화력을 갖췄지만 무장은 언제나 부족했고 방어력은 거의 없었다. 하지만 그것이 오히려 Ki-사십삼을 더욱 빠르게, 더욱 민첩하게 만들었다. 조종사는 항상 속삭였다. 한 번의 회피, 한 번의 기동, 그것이 생과 사를 가른다. 숙련된 조종사의 손에 쥐어진 하야부사는